한 발 앞선 진로교육, NCS 활용 취업 진로지도사가 되어보는 거 어떠세요? 안녕하세요, 자격킹입니다. 진로 교육 관련 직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? 자격킹이 도움되는 자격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NCS 활용 취업 진로지도사 일 급인데요. 엔씨에스는
National Competency Standards.
의 약자로 국가 직무능력표준이라는 뜻이고, 해당 지도사는 엔씨에스에 대한 지식을 활용하여 학생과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NCS 기반 취업진로지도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말합니다. 자격증까지 필요할까 싶으실 수 있는데요. 하지만 진로교육이 의무화되어 진로교육 직종의 강사를 찾는 수요가 증가해 전망이 밝고, 이런 상황에서 자격증은 여러분의 전문성을 증명해 줄 것입니다. 자격증은 진로상담 전문가, 취업 컨설턴트, 교육 프로그램 개발자, 사회복지기관의 진로지도 담당 등 진로지도 관련 직종에서 활용할 수 있으며, 학교에서의 진로교육이 의무화되었고 취업과 진로 설계에 대한 수요가 증가했기 때문에 전망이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취득 방법은 한국온라인정보시스템에 접속한 후 회원가입을 합니다. 그리고 자격증 취득 절차 항목을 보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NCS 활용 취업 진로지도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신가요? 좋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